네, 전국에서 처음으로 창호장으로 무형문화재가 되신 대구 무형문화재 제17호 이종한 창호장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이 창호란 게 어떤 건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창은 우리가 알다시피 채광이나 바람을 하기 위해서 만든 그 창호를 말하고, 문은 짐이나 사람이나 오고 가고 다닐 수 있는 어떤 그 마지막 우리의 어떤 그 울타리 같은 그런 창호를 문이라 합니다. 그래서 문과 창호가 결합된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나무 관련 장인들은 흔히 대목장, 소목장 이렇게 구분이 되거든요.
예.
어떤 기준으로 그렇게 구분을 합니까?
우리 고문헌에 대목과 소목이 나타나는데, 우리가 조선시대에 나무를 그 재료로 하는 장인 중에 크게 집을 짓는 그런 목수를 대목이라 하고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소목은 그 외에 이제 그 집을 지어 놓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구라든지 우리 제가 하는 어떤 외부의 창호라든지 그 소목의 그 범위는 장인의 그 장색에 따라 깊이가 많고 또 가지수도 많고 나누어집니다.
아, 네.
그래서 특히 옛날에는 보면은 장이나 궤 뭐 이래 만드는 그 종목에 따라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선장이라 하면은 배를 만드는 사람을 선장이라 했고, 그 다음에 목영장이라 하면은 나무구슬이라는 뜻인데, 각근에
네.
이 나무를 담아서 굴을 깨가 하는 걸, 그걸 목영장이라고 불렀고 이렇습니다.
달려있죠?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장인의 색깔에 따라 이름이 붙여졌는데, 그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그 장이나 농, 궤를 만드는 가구, 지금 말하면 가구 종목에 그 소목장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하는 이제 창호장이 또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 항상 저희 창호는 대목과 같이 집을 지으면 창호가 필요하니까 그 어쩔 수 없이 아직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정말 이게 숙련된 그런 장인 정신이 필요한데 아주 힘드시죠?
예. 특히
예.
그 창호 제작은 모든 것을 다 마름질이나 바심질이 다 끝나가 마지막 조립했을 적에 맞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안 그러면 다 열흘 한 달 했던 게 다 못 쓰게 되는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창호 장인은 아주 섬세하고 또 정밀하고 치수에 정밀하고 또 우리가 보면은 기하학적으로 그 루트 2, 루트 3 척을 씁니다.
예. 네. 예예. 예. 음.
보통자에.
어. 예예.
그래서 모든 그 빗금의 길이를 계산해서 환산을 하고 그 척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예. 원래 산수나 수학을 좀 잘하셨겠어요. <laughs>
수학 그게 좀 발로야 되겠고 또 그 수련 기간도 길고 또 하기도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또 그 취약 종목의 하나로 이제 이래 꼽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처음에는 어떻게 해서 이 창호를 접하게 되셨습니까? 어떤 인연으로?
그거는 아주 멀리 어릴 때부터인데 뭐 어떤 계기라기보다 숙명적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 당시에 저희가 어렸을 적에는 다들 어려운 환경에서 났기 때문에 요즘은 전부 진학을 안 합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지만 저 역시 진학을 못하고 그 어떤 특별한 본인 자신의 어떤 이 연구가 있고 어때 하고 싶고 뭐 이게 그 설정을 했고 자기가 했는 것이 아니고 그냥 숙명적으로 따라가며 하다가 보니까 예, 한 평생을 했는데 지금 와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한 거의 4, 60년이 다 돼 가는데 어떻게 내가 한 가지 창호만 가지고 이제까지 이렇게 다른 직업을 선택해 보지도 않고 했느냐.
네. 아. 한평생 오셨네요. 예. 네. 네.
참 그걸 돌이켜 보면은 아마 제가 <laughs> 생기기도 작게 생겼습니다만은 좀 똑똑하고 창호 그 업계에서는 제가 앞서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항상 뭐를 제가 앞서가고 칭찬을 받다 보니까 다른 걸 생각할 여지가 없습니다.
네. 아.
그래, 그런 예로 보면은 제가 63년도에 백 선생님을 만나가 입문한 이후에 그 우리나라 기능대회 메달도 쭉 땄고 또 국제기능올림픽 대회라 하는 거를 창호 직종으로서는 제가 처녀 출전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 69년도에.
예.
그 이후에 이제 뭐 기능장이라든지 참 아까 말씀하시다시피 명장이라든지 또 문화재까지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남들보다 같은 동기나 같은 보다 하나 한 발 한 발 앞서가다 보니까 늘 칭찬을 받다 보니까 다른 거를 안 하고 예, 하나를 했지 않았나.
네. 네. 예. 한눈 팔지 않고, 예. 원래 칭찬해준 아이들이 공부 열심히 하고 모범생이 되듯이 내가 대한민국 창호계에 그래도 우뚝한 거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쭉 한 길 걸어오셨는데 지금 뭐 후학들은 좀 어느 정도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참 수련 기간이 10년 이상 돼야 그래도 제대로 된 창호를 조금 만질 수 있는 그런 기능면이에요.
네.
수련 기간이 길기 때문에 실제 요즘 그 우리나라 경제적으로 젊은 사람들이 이 창호를 배워서 앞으로의 어떤 전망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지 않고 쉽고 빠른 거 또 돈 많이 잘 버는 거 선택하다 보니까 참 후각 구하기가 힘듭니다.
네. 네.
힘든데 그 우리 그 창조밸리 그게 그 우리 전수 교육관 그거를 대구시장님이 우리가 참 마련해 주신 데가 한 4년 차 되는데 그것을 통해서 매주 토요일 날 제가 그 일반 사람들을 해서 수업을 하면서 얻은 예, 오후 2시부터 6시 네, 하는데 거기서 이제 모처럼 얻은 이제 제자가 남영택이하고 또 전수 조교는 아직 없습니다.
네. 네. 수업도 하시고, 예. 예. 몇 시에 하십니까? 수업은? 예. 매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예. 지금 그러면 전수 조교 멀었습니까?
제가 13년도에 지정이 됐으니까 23년 돼야 내가 전수 조교가 나올 이제 그런 기간입니다.
예. 예, 예. 전수 조교. 예.
그래서 이수자 5년 전수 장학생하고 이수자 한 명 있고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전수 장학생 지금 한 명 지금 하고, 그 다음에 전수자 지금 2명을 지금 얻었습니다.
네. 네.
그 교육관을 통해서 그게
야, 네. 그래도 그 교육관이 있었기 때문에 우연히 배우러 오셨다가 수제자가 되셨네요.
예, 큰 덕이죠. 예, 예, 예.
예.
예, 큰 수확이라고 볼 수 있죠.
아. 네.
예,
삼성창조경제센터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에서 매주 토요일 2시에 또 다른 수제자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대가 됩니다.
예, 쑥교관. 예, 예. 아,
저도 한번 배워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예, 배워보십시오.
<laughs> 예. 네, 지금까지 대구시 무형문화재 제17호 이종한 창호장 선생님을 만나봤습니다.